반갑습니다. 김재규입니다. 오늘 시험 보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승진시험 공부하신다라고 여름휴가, 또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가정, 또 개인 사생활 모두 다 포기하고 오늘을 위해서 1년 동안 열심히 달려오신 여러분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시험 본 내용을 간단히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총평은 크게 세 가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문제 난이도 면에서는 좀 평이했다라고 평을 해보겠습니다. 그 이유는 40문제 지문을 여러분들이 쭉 보셔서 알겠지만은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접해본 지문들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문제 난이도를 평이하다라고 평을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 지문들이 상당히 길게 출제가 되고 또 법적 근거를 정확하게 나열을 한 이런 내용이 이번에 시험 문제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이제 그런 것을 대비하지 않고 기존의 이제 기출문제 형태의 그 시험 문제를 공략하신 분들, 다시 말해서 이제 암기나 두음 쪽에 이제 포커스를 조금 비중을 좀 두신 분들은 이번 시험이 조금 여러분들에게 당황스러운 시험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특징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조심스럽게 이번 실무종합의 합격선을 예측을 해본다라면은 약 한 두세 문제 정도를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문제 출제 경향이 이번에 이제 여러분들이 기존 방식대로 공부하신 분들은 조금 많이 바뀌었다라는 느낌을 받으셨을 겁니다. 문장이 길어지다 보니까 실제로 아는 문제이지만 문장을 길게 늘려놓다 보니까 이제 답을 고르는 데 있어서 적지 않이 당황을 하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러한 분들은 이제 이 총론이든 각론이든 기본 베이스, 이론이 필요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시간이 있으실 때에 기본적인 내용은 차분하게 정리를 하신 다음에 이러한 부분들을 종합 정리해서 암기를 하시면은 이번 시험 같은 부분들은 철저히 공략을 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측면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방향도 좀 패턴도 조금 이번에 분석을 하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논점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용 40문제에 대해서는 기출 해설을 할 때에 제가 내용 관련해서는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험 보시느라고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